올해 친환경 무상급식 확대를 앞두고 천안시 주요 단체장들이 지역의 초등학교를 찾아 어린이들과 식사를 함께하며 학교 급식 실태를 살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성무용 시장과 류광선 천안교육장, 학부모들이 함께 참여해 어린이들에게 급식을 나눠주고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학교 급식이 첫 번 시작되는 날인데요. 학교 급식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우리 음식 맛을 알게 하고 또 우리 지역에서 생산되는 쌀, 또 육류, 채소, 과일 같은 것을 소비시킴으로 해서 지역 농축산물 소비 촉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한테 양질의 급식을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골고루 영양을 좀 섭취하고 좋은 그런 학생들로, 건강한 학생들로 자라나기를 기대를 합니다.
천안시와 천안교육지원청은 올해 초등학교 70개와 면지역 중학교 4개를 포함해 4만 1,000여 명의 학생에게 무상급식을 지원하게 되고 197억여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이와 함께 내년에는 읍단위 중학교 무상급식을 실시하고 2014년에는 천안시 모든 중학교까지 친환경 무상급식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19대 총선 자유선진당 천안을 후보에 박상돈 전 의원이 최종 결정됐습니다. 지난 7일 천안 컨벤션센터에서 있은 선거인단 경선 투표에서 박상돈 예비후보는 박중현 예비후보를 누르고 이같이 결정됐습니다. 이날 박상돈 예비후보는 본선에서 이겨서 천안 발전과 새로운 정치 패러다임을 확립하는 데 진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천안시 여성단체를 이끌어갈 신임 회장으로 상록회 천안지회장을 지낸 이순옥 회장이 취임했습니다. 신임 이순옥 회장은 지난 2004년부터 봉사단체인 상록회에서 활동하며 독거노인과 소년 소녀 가장을 돌보고 소외된 이웃과 함께하며 사랑 나눔 운동을 펼쳐왔습니다.
시정 운영의 핵심인 간부 공무원들이 가져야 할 소양과 발상의 전환을 이끌기 위한 간부 공무원 워크숍이 있었습니다. 지난 9일 1박 2일 일정으로 진행된 워크숍에서는 소통의 리더십과 부서장으로서의 역할에 대한 전문 강사 강의와 함께 성무용 시장과의 격의 없는 대화로 소통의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이번 개최되는 간부들의 혁신교육은 변화되는 삶 속에서 천안시정을 보다 적극적으로 끌어가기 위해서 간부들이 새로운 마음의 다짐을 갖고 또 화합하고 또 새로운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혁신 마인드 교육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성무용 시장은 부하 직원과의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부서장으로서의 인격과 소양을 갖춰 소통의 리더십으로 조직을 이끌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IPTV 뉴스 김점식입니다.